정세균 국무총리가 지난해 코로나19라는 어려움 속에서 거둔 수출 플러스 전환이라는 성과를 무역 구조의 양적 질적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얼마 전 선임되신 의장, 이러한 혁신의 씨앗들을
정 총리는 지난 10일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된 제4차 확대무역전략조정회의에서 이같이 말하면서 지금을 수출 도약의 골든타임으로 만들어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. 이날 산업부를 비롯한 관계부처는 2025년 수출 7천억 달러를 목표로 미래 성장동력 확충 및 무역구조 혁신 전략을 발표했습니다. 오는 2025년까지 약 5조 원을 투자해 유망 제품 수출을 위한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고 잠재력 높은 6대 K서비스 등을 중심으로 20조 원 이상의 무역금융 공급과 유망 서비스별 특화 투자를 확대합니다. 또한 중소중견기업의 수출 플랫폼 확충을 위해 1,500억 원 규모의 수출혁신 펀드를 조성하는 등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한편 정세균 총리는 올해 CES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국내 스타트업들의 제품을 둘러보며 수출 강국으로 나아가는 데 혁신이 필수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
수출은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혁신을 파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혁신 없이는 세계 시장에 나갈 수 없습니다. 2025년 수출 7천억 달러, 2030년 세계 수출 4강도 혁신을 통해 이뤄낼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.